자, 사십 번 요약문 보겠습니다. 먼저 어, 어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휘. Young children, young child가 있어요. May be puzzled, puzzle 당황한 거네, 그죠? Be puzzled 당황, 그러니까 be puzzled가 당황한 겁니다. When 뭐뭐 할 때 asked 물을 뭐 질문을 받았다는 얘기죠. To 하도록 질문 받은 거야. Distinguish 구별하는 거 되겠습니다. 구별하다. 둘 사이 between the direction 방향이죠. 왼쪽 오른쪽 방향 구별하는 거 질문 받았을 때 당황한다 이런 얘기죠. 자, 오른쪽 왼쪽 방향을 구분하는 겁니다. 구분하라고. 구분하다 distinguish. 요구받는 거야 asked. 어린이는 당황하는 거야 puzzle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어법 보겠습니다. 어, 어떤 어린 아이가 있었어요. 어린 아이는 be puzzled 당황할지도 몰라요. 사람일 때는 뭐다? 사람일 때는 피피를 써야 돼요. 피피. 당황할지도 몰라. When 뭐 할 때? 자, asked 질문을 받는 거야. 아이가 질문을 받았기 때문에 asked야. 그래서 이 ask 수동태를 쓰면 be asked to 동사원형이죠. 주어가 to 부정사하도록 요구받는 거야. 그죠? 원래는 능동은 ask 목적어 to야. 목적어가 아, 목적어한테 to 하도록 요구하는 거고 수동으로 쓰면 be asked to 동사원형이다. 그래서 아이가 to 하도록 요청을 받은 거야. Distinguish 구별하는 거야. 구별하도록 아, be asked to 주의해야 되겠지. Be asked to 구별하도록 뭐 뭐 사이에 direction 방향이다. 방향 왼쪽 오른쪽 방향 구별하는 질문을 받았을 때 당황할지도 모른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puzzled 그다음에 asked to까지 주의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볼까요? 자, but at the same time, at, but the same child may have no difficulty in determining. 자, 여기 have no difficulty in ing, have no difficulty in ing, ing 하는데 어려움을 겪지 않다. 어려움을 겪다 뜻입니다. 원래는 no가 없으면. 근데 have difficulty ing인데 no가 들어가면 어려움을 겪지 않다. no가 없어. Have difficulty ing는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이런 말이죠. Determine 되겠습니다. 어, 정하는 거다. Determine 정, 정하는 거. 뭐를 direction 방향, up and down 위아래, back and forth 앞뒤로 이런 얘기죠. 앞뒤. 자, 다시 봅시다. 하지만 그러나 음, 그 아이가 위아래 앞뒤 방향 direction이죠. 알아내는 겁니다. 알아내는 거 determine 나왔네요. 근데 전혀 어려움이 없다. 전혀 어려움이 없다. Have no difficulty in ing. 요거죠. 요거죠. 어법 볼까요? 똑같은 아이가 있어. 그런데 그 대시 지시 형용사입니다. 그 똑같은 아이가 있어. 아이는 어려움을 겪지 않을지도 몰라요. May니까. Determine 판단하는 거다. 결정하는 거다. 뭐를 어, 방향을 direction 무엇에 위아래 그리고 back and forth 앞뒤 방향을 정, 어, 판단하는 데는 어려움을 겪지 않을 것이다. 네, 여긴 특별한 건 없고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Scientist propose 제시 제안했어. 접속사 that 나왔고요. 이것은 occur 발생한다. because 왜냐하면 비록 뭐뭐일지라도 우리가 experience 경험하다라는 뜻이죠. 뭘 경험할까? Three dimension 삼 차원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삼 차원을 비록 우리는 경험하고 있지만 only two had a strong only 오직 어, 두 가지의 had 두 가지를 only two only, 오직 두 가지가 had a strong influence on 숙어 나왔어요. Have an influence on 어디에 대해 영향을 미치다. Have an impact on 뭐 have an effect on 다 똑같은 말이야. 어디 어디에 영향을 주다는 뜻이죠. 오직 두 개만 어, 강력한 strong 강력한 영향을 준다. 어디에? 우리의 evolution, evolution 진화죠. 진화에 영향을 주고 있다. 부연 설명 안에 자, 즉, 즉 뭐냐면 vertical dimension. 자, vertical 수직의 dimension 차원이죠. 수직의 차원이라는 것은 as defined, define 정의하는 거니까 수동이네. 정의된 것처럼 정의된 것처럼 어, by gravity 되겠습니다. 이게 중력입니다. gravity 중력에 의해서 정의된 것처럼 수직 정의된 대로 수직의 차원 어, 그리고 뭐야 front and back 앞뒤의 차원 되겠습니다. 정의된 대로는 얘기죠. 그죠? 자, 그럼 두 가지가 영향을 주는 겁니다. 두 가지가 두 가지가 영향을 주는데 그 두 가지가 뭐냐? 이 두 가지가 자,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수직의 차원이고 두 번째는 front and back 앞뒤, 그죠? 앞뒤의 차원이다라는 것입니다. 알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우리의 진화에 큰 영향을 준 게 두 개인데 그게 뭐냐면 수직으로 수직 차원과 앞뒤 차원입니다. 알겠어요? 네. 그 다음에 in mobile, mobile은 이동하는 종, 이동하는 species 종으로서 그 다음에 by positioning 위치 되겠습니다. 위치의 sensory 감각 되겠습니다. 포지션 위치 또는 어, feeding 먹이를 어, 먹이를 먹는 메커니즘 되겠습니다. 뭐 기제라고 합니다. 원래는 이거 메커니즘은 예, 좀 문제가 긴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과학자들은 이것이 발생하는 이유는 이유는 비록 우리가 세 가지 차원을 경험하지만 차원 dimension, dimension 어, 두 가지만 두 가지 only two죠. 두 가지만이 우리의 evolution 진화죠. 진화에 강력한 영향을 미쳤다. 강력한 영향을 미쳤다. Have a strong influence on 여기 있네. 음. 이렇게 주장한다. 주장한다. 어, propose 어, 주장한다. 어, 그것들은 중력에 의해 중력 gravity 에, 이것에 의해 정의되는 거죠. 정의되는 defined defined 정의되는 수직적 어, vertical 수직적 vertical 차원과 이동하는 종 이동하는 거야 mobile 이동하는 종 species 종의 감각과 먹이 감각 sensory 감각 아, 그다음 뭐, 먹이 섭취 feeding 먹이 섭취 feeding 먹이 섭취의 메커니즘 기제 이것에 뭐야? 배치로 정의되는 앞뒤 차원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자, 배치 뭐다? Positioning. 배치 뭐다? Positioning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자, 과학자들은 어, 뭐냐면 주장을 했습니다. 접속사 that 나왔습니다. That이라고 주장해서 완전한 문장 나오겠죠? 이러한 일이 생긴다. 왜 생기냐? 왜냐하면 이러한 일이 생긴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비록 우리는 경험을 한다. 삼 차원을 경험하는데 삼 차원을 경험하는데 이 잠깐만요. 삼 차원을 경험하는데 삼 차원 중에서 일, 이 두 가지 차원만 두 가지 차원만 우리에게 강력한 영향을 주는 거야. 이해됐죠? 삼 차원 중에서. 그러면 이 삼 차원 중에서 영향을 안 주는 게 뭐예요? 이거 right and left. 이게 바로 얘는 우리한테 영향을 안 주는 거야. 자, 봅시다. 그러면 오직 두 개 차원만 강력한 영향을 준다. 우리의 진화에 영향을 준다. 그래서 부연 설명해 주는 거야. 그러면 두 가지는 첫 번째는 뭐냐? 수직적 차원입니다. 이것은 중력에 의해서 정의되는 거야. 중력에 의해서 정의되는 수직 차원. 그 다음 앞뒤 차원. 그거는 뭐에 의해서 정의되는 거야? 위치, 배치에 의해서 정의되는 앞뒤 차원. 이 두 가지가 강력한 영향을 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수직 차원은 뭐냐? 정의된 대로, 정의되었듯이 뭐에 의해서? 중력에 의해서 정의되는 것, 정의되는 수직 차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감각, 그리고 먹이죠. 먹이 섭취하는 그 메커니즘, 메커니즘의 배치에 의해서 정의되는 앞뒤 차원 되겠습니다. 근데 이 앞뒤 차원은 돌아다니는 종으로서 우리 돌아다니잖아. 그러니까 앞뒤로 막 돌아다니잖아. 그죠? 우리가 위아래를 못 돌아다니잖아. 위아래를. 우리는 돌아다니는 종이야, 인간은. 그래서 앞뒤로 돌아다니잖아. 앞뒤로. 위아래는 못 돌아다닙니다. 위아래는. 그래서 돌아다니는 종으로서 앞뒤의 차원이 영향을 주는 거야. 뭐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기 어, that 접속사 나왔고요. That 접속사. 그 다음에 여기 defined pp 정의가 되는 거니까 수동. 여기도 defined 피피야. 이 정도로 보면은 어, 되겠습니다. 어법적인 거는요. 좋습니다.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네. 음.
자, 단어부터 봐야겠죠? 자, 단어부터 봅니다. 자, these influence, influence 동사에 영향을 주겠지. Our perception 명사에 인식에 영향을 준다. Vertical versus horizontal. 자, versus는 뭐뭐 대 뭐뭐 이런 거죠. Vertical 수직 대 horizontal 수평에 영, 수평에 대한 수평을 인식하는데 영향을 준다. 뭐 그런 의미로 어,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먼 것 대 close 가까운 것. 그리고 그리고 the search 그 연구가 되겠습니다. For dangers 탐색이라고 봐야 되겠다. 명사 탐색 찾는 거. For dangers 위험이죠. 위험에 대한 탐색. From above 위에서 오는 거죠. Such as 예를 들면 eagle 독수리 또는 아래에서는 snake 뱀 같은 거 이런 것들 되겠습니다. 자, 봅시다. 어휘 보겠습니다. 자, 이것들은 수직 대 수평 대 이 대라는 게 versus입니다. Versus 수직 vertical 수평 horizontal. 자, 이것들은 수직 대 수평 원거리 대 근거리 far 근거리는 close. 그 다음에 그것에 대한 우리의 지각 지각은 뭐야? Perception 지각 그죠? 독수리 eagle 또는 위로부터는 snake 뱀이죠. 뱀 같은 거. 아래로부터는 위험의 탐색 탐색이 뭐다? Search 이것에 영향을 미친다. Influence 되겠습니다. 어법 보겠습니다. 자, 이러한 것은 이러한 것이 influence 영향을 주는 겁니다. 우리의 perception 인식 무엇에 대한 인식이죠? 수직, 수평, 먼 것, 가까운 것 그리고 탐색에 영향을 준다 라는 것입니다. 자, 무엇에 대한 위험에 대한 탐색. From 뭐로부터의 위험이냐? 위에서 오는 거죠. 그 다음에 아래에서 오는 거죠. 자, 체크 한번 하겠습니다. 위에서와 아래에서와 이게 바로 뭐야? Vertical이야. 위아래가 뭐다? Vertical. 이게 됐죠? 여기는 어, 어법적인 거는 어, 나올 게 없고요. 다음 문장 한번 보겠습니다. However, 그런데 말이죠. 그런데 말이죠. <clears throat> 어, left, right axis 되겠습니다. Axis, 축, relevant. 이게 원래 관련되어 있다는 뜻인데 여기서는 중요하다는 겁니다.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러나 좌우 축 axis 자연에서만큼 자연에서 그만큼 중요하지 않다. 중요 relevant입니다. 어법 볼까요? 어법 볼까요? Left right라는 축은 어, nature 자연에서는 어, 중요하지 않아요. 그만큼 중요하지 않아요. 자, 단어 보겠습니다. Bear 곰이 있어요. Is equally dangerous from left and right side, but upside down 되겠습니다. 거꾸로 뒤집힌 이란 뜻이죠. 거꾸로 뒤집힌 거. 이 정도로 보면 되고 어법 볼까요? 곰이라는 것은 뭐야? Equally 동일하게 위험합니다. Equally라는 단어 조금 주의하면 되겠네. 똑같이 위험합니다. 왼쪽에서 그죠? Its는 곰입니다. 곰의 왼쪽이나 오른쪽 편에서 그죠?
또 위험한 거야. 곰이 왼쪽에 있건 오른쪽에 있건 위험한 거야. 똑같이. 그런데 만약에 그것이 거꾸로 뒤집어 있다면 아니야. 그렇진 않은 거야. 이런 얘기죠. 거꾸로 뒤집은 거야. 그럼 얘도 뒤집혔어. 거꾸로 뒤집혀서 이게 뭐야? horizontal, 아니, vertical, vertical, vertical. 그죠? 음. 여기서 it이 있어. it은, it은 뭐다? 곰이야, 곰. 알겠죠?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자, in fact, 사실상, 실제로 when observing, observe 관찰하고 보는 거야. scene, 장면이야. containing, 포함하는 거야. <clears throat> 이거 plant, animals and man-made object, 인간이 만들어진 object, 물체 이런 것들을 관찰한다. observe 관찰한다. 그런 거 할 때 그래서 뭐와 같은 거죠? car, 자동차, street, 도로에, 도로에 있는 사인, 표지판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관찰할 때 when 우리는 음, 오직 구별할 수 있다. 오직 구별할 수 있다. tell은 여기서 말하는 게 아니고 구별하다 라는 뜻입니다. 뭐 할 때 left and right가 invert, 뒤집어지는 거야. 그래서 be inverted는 뒤집어진 거, 수동태네, 그죠? 뒤집혀졌을 때만 구별할 수 있다. 만약에 우리가 observe 봤을 때 이러한 artificial 인공적인 물건을 봤을 때 아이템. 단어 다시 보겠습니다. 사실 in fact죠. 우리가 식물, 동물, 그리고 자동차, 도로 표지판 뭐죠? street sign, 그죠? 어. 과 같은 인간이 만든 man-made 뭐죠? object 물체죠. 물체 object. 이것이 포함된 거죠. containing 되겠습니다. 포함된 그런 scene 장면이죠. 장면을 관찰하는 거죠. observe 되겠습니다. 관찰할 때 만약 인공적인 artificial 물체 아이템 되겠어요. 물체들을 observe 관찰하게 되면 좌우가 뒤바뀐 것, 뒤바뀌었어. invert 되겠습니다. 뒤바뀐 것을 겨우 구별할 수 있다. 겨우 only 되겠습니다. 구별하다 tell이죠. tell. 말하는 게 아니고 구별하다입니다. 자, 어법 한번 보겠습니다. 어법 보겠습니다. 자, in fact 나왔어요. in fact. 실제로 뭐 할 때 observing 관찰하는 겁니다. 자, 능동이니까 ing 썼습니다. 능동이니까 뭐다? ing 관찰한다. 장면을. 자, ing 또 썼습니다. 포함하고 있는 장면이죠. 포함하고 있는 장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포함하고 있는 어, 장면을 우리가 봤어. 음. 어, 그때 우리는 오직 구별할 수 있다. 오직 구별할 수 있다. 겨우 구별할 수 있다. only가 부정적인 뜻입니다. 어, 왼쪽과 오른쪽이 뒤집힌 것. 수동태 주의하십시오. 뒤집혀졌어. 뒤집혀졌어. 그 뒤바뀐 거야. 뒤바뀌어졌을 때만 구별할 수 있어. 만약에 우리가 봤어. 이러한 인공적인 뭐 물체를 여기 있는 거죠. 이런 것들. Street sign 이런 것들. 그러니까 그냥은 모르고 얘가 invert 됐을 때만 그때만 우리는 구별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observing ing, containing 능동 ing, 그 다음에 have been inverted 수동 pp 요거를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굳이 또 따지자면 observe가 있어요. 여기 observe 자리에 will을 쓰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if가 조건절이니까 여기에 will 이렇게 쓰면 틀립니다. if는 조건절이니까. 수고하셨습니다.